예수 안에 소망 있네. 내 빛과 힘 나의 노래, 환난 중에 도우시는 주 나의 견고한 반석, 크신 사랑 크신 평화, 두려움에서 날 건지네. 내 위로자 내 모든 것 주 사랑 안에 서리라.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네. 주 사랑과 그 공의로 세상을 구원하셨네. 십자가에 주 달리사 그 진노를 거두셨네. 내 모든 죄 담당하신 주 은혜 안에 살리라. 죽임당한 세상의 빛 어둠 속에 누이셨네. 영광스러운 그의 날에 무덤에서 부활했네. 승리하신 우리 주님 원수들을 물리쳤네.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주 보혈 안에 살리라.
주 예수의 능력으로 내 속에 두려움 없네. 나의 사는 모든 순간 주께서 다스리시네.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뭐라고 표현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 또 주님이 기르시는 어린 양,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의 사도 베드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나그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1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에게 편지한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노래가 있죠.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발길, 지나온 자국마다 눈물 고였다. 바로 나그네 서름이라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나그네는 서러운 존재예요. 아주 먼 길을 지나서 고향에 도착하기까지 온갖 고난과 온갖 시험을 겪어야만 하는 존재가 바로 나그네입니다. 때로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또 위험한 사고를 만날 수도 있어요. 또 그런가 하면 강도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나그네를 누구도 환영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외로워서 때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 힘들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아파서 눈물을 흘리고, 눈물이 마를 날이 없는 것이 바로 나그네 인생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그네이지만 그러나 행복한 나그네, 소망 있는 나그네입니다. 왜 그럴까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택함 받은 나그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절, 2절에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나그네이지만 하나님께서 미리 아셨고 또 성령께서 거룩하게 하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핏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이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세상 여기저기에 흩어 살면서 온갖 고난과 서름을 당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존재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나그네로 지날 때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아마 많은 경우에 우리는 버림받은 존재야. 집도 없지, 절도 없지, 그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그런 존재야, 이렇게 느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주님은 당신의 택함받은 백성을 결코 그대로 놔두지 않으셨습니다. 밤에는 불기둥, 그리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셨고 또 인도해 주셨습니다. 주리고 목마를 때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여주셨고요. 그리고 반석에서 터져나오는 생수로 마시게 해 주셨습니다. 아말렉, 미디안, 에돔, 수많은 적들을 만났어요. 그들이 공격해 올 때 하나님께서 어김없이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아갑니다. 온갖 위기와 난관들, 그리고 수많은 유혹, 위험이 우리 인생길 앞에 놓여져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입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이 사실 기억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소망 있는 나그네예요. 오늘 3절 말씀에 보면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소망 있는 나그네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소망은 죽은 소망이 아니라 어떤 소망? 산소망입니다. 주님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은 죽은 소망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죽은 소망 무엇일까요? 죽으면 다 사라져버릴 그런 소망을 말해요. 세상 재물, 세상 지위, 세상 명예, 그리고 세상 권력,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정말 우리를 기쁘게 해주지만 죽는 순간 그 모든 것이 싹 다 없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소망은 무엇입니까? 산소망, 리빙 호프입니다. 4절에 보면 이 산소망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소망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은 아주 질적으로 다른 거예요. 우리에게는 산소망, 부활의 소망, 영원한 소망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모파상이란 소설가가 있죠. 여자의 인생, 목걸이, 노끈, 첫눈, 그야말로 셀 수 없이 많은 베스트셀러를 쓴 프랑스의 작가예요. 그는 생전에 모두가 정말 부러워하는 그런 화려한 삶을 살았습니다. 저 지중해에는 요트가 있었고요. 그리고 노르망디에는 대저택이 있고 또 파리에도 아주 호화로운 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은행에는 정말 평생 쓰고도 남을 만한 그런 어마어마한 현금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어느 날 더 이상 자신이 살아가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하고 스스로 목을 찔러서 자살을 시도합니다. 목숨은 겨우 건졌지만 그 이후에도 정신병에 걸려서 고통으로 절규하며 43세 짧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의 묘비에는 그가 반복해서 했던 말이 기록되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나는 모든 것을 갖고자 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갖지 못했다. 그렇습니다. 죽을 소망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을 성취하는 순간 허무감과 허탈감에 빠져서 더 이상 자신이 살아가야 할 이유를 찾지 못했던 것이죠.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도 이 허무를 극복하지 못해서 약물 과다 복용으로 51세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리고 당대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여배우 마릴린 먼로도 두 번의 이혼 끝에 역시 약물 과용으로 36세 정말 아까운 생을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 우리가 가는 방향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허무한 나그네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정말 정처 없이 살아가는 허무한 나그네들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본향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는지 정확하게 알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사라질 것, 썩어질 것, 거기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영원한 그 나라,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예비하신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산소망, 예수 소망 꽉 붙잡고 하루하루 기쁘게 순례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시험을 당하지만 시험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나그네입니다. 나그네에게 고난과 시험, 그야말로 필수입니다. 정말 산 넘어 산이라는 말처럼 우리 인생길에는 정말 시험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시험을 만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러나 믿음의 나그네는 달라요. 오늘 6절 말씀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으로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어떻게 한다고요? 크게 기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시험을 만났는데 기뻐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시험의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7절 말씀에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모든 시험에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주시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하는 사실이죠. 믿음은 금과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금도 아주 종류가 다양한 거 알고 계시죠? 물론 24K 순금도 있지만 18K, 14K 그냥 겉에만 칠을 해놓은 금, 도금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믿음이 그야말로 순도 100% 순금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을 불로 연단하듯 우리 믿음의 나그네들을 시험으로 연단하시고 또 연단하셔서 우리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세상의 불순물들, 찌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험의 이유를 알고 있어요. 시험의 목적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가운데에도 기뻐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시험과 고난은 바로 축복의 전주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을 여러분의 믿음을 더 순수하게, 더 온전하게 연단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정말 주님께서 준비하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기 위한 과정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감사하게도 주님께서 잠깐, 잠깐 시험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참고 견디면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믿음의 나그네, 천국의 순례자예요. 천국까지 가는 길은 꽃길이 아니에요. 가시밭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택함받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나그네이다 라는 사실 여러분 꼭 믿으시고, 그리고 부활의 소망, 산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인생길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시험이 여러분의 앞길을 가로막을지라도 주저앉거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완주해서 주님 품에 안겨서 영원히 안식할 수 있는 그 축복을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정처 없이 인생길 걸어갈 수밖에 없는 허무한 나그네들이지만, 그러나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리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산 소망을 허락하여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소망이 있는 나그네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루하루 믿음으로 그리고 소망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앞길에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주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모든 시험 잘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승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영광과 존귀와 칭찬을 모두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이 인생길 걸어가는 나그네이지만 우리에게 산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 산 소망 꼭 붙잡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걸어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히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